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둑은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판팅위 선수의 바둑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초반부터 양삼삼을 들고 나왔는데요. 이거 그쵸, 별로 흔히, 흔하게 두는 포석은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판팅위 선수가 눌러갔는데요. 이렇게 밀면은 늘고 날일자로 두면 틀어 막아서 두겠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 어쨌든 백 모양이 너무 저위로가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바로 이제 젖혀갔는데요. 여기서 손을 빼면은 이제 흑이 화점 더 두었을 때 바로 백이 삼삼 쳐들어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았고요. 늘어 두었습니다. 일단 흑의 입장에서 뭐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뭐 상변 모양을 좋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아주 이거는 예, 그야말로 좋은 진행이고요. 끊고 막고 이제 늘고 위로 늘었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흑이 늘었는데 이렇게 막으면은 뛰겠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싸움 자체는 만만치 않은데 주변의 흑이 워낙에 지금 배석 자체가 좋습니다. 어, 이게 대충 백이 뭐 석점을 잡는다고 해도 막 돌이 이런 식으로 이제 쌓여버리게 된다. 그러면은 이게 뭐 그냥 대충 두면은 이제 집이 되기 시작하니까 흑이 좋고요. 지금 이제 신진서 구단이 그래서 코 붙임을 했습니다. 이 코 붙임 수의 의도는 뭐냐면 여기서 바로 승부를 끝내겠다 이거예요. 막으면은 틀어 막고요. 뛰니까 또 젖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판팅위 선수가 이거를 붙였는데 이수가, 이수의 의도는 뭐냐면 이제 백 보고 받아달라 이거죠. 그럼 이렇게 쭉 뭐 타고 나가가지고요. 지금 뭐 이렇게 살려 살겠다 이것입니다. 음, 근데 이게 흑이 살아버리면 이제 귀에 이렇게 젖혀가지고 백돌을 잡으러 가는 수도 있죠. 그리고 이게 이런 게 이제 백이 싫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여기서 젖히고 막 이렇게 두면은 뭐 하나 늘고요. 이거 넘어가, 뭐 넘어가야 될 때 붙여서요. 이거 안 두면 이제 이게 이렇게 둬서 두 점이 잡히니까 이걸 둘 때 이제 가르고 나오면은 지금 백돌들이 이제 곤란해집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제 흑돌 넉 점을 잡았는데요. 그러니까 흑도 백 한 점을 두들겨서 이제 잡아, 잡아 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흑이 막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예, 그냥 두는 게 일단 괜찮았습니다. 이 변화가 워낙 복잡하고 상대가 신진서 구단이니까 이제 판팅위 선수가 이렇게 붙인 건데, 이거 잡게 되니까 초반부터 일단 손실이 너무 컸어요. 뭐 초반에 빵 때리면 삼십 집인데 이건 몇 집입니까? 몇 집입니까? 백이십 집? 네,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래서 틀어 막았는데, 뭐 신진서 구단이 바로 흑 넉 점을 공격을 했고요. 붙이고, 예, 흑은 협공을 합니다.
입구자로 둘 때 이제 붙였는데, 우리 지금 이렇게 두지 않은 거는 이제 붙여서 넘어갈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뭐 입구자로 두었고요. 코붙임을 했습니다. 자, 나가고 틀어 막았는데 여기서 백이 계속해서 뚫어버리면은 이제 슬슬 나가겠다 이겁니다. 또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쉬었고요. 틀어 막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끊었는데 뭐 알기 쉽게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요. <laughs> 아주 이걸 이제 괴롭힐 수가 있죠. 젖히면은 뭐 또 젖히고요. 뭐 이렇게 두고, 예, 살려주는 겁니다. 근데 이게 흑이 이렇게 살긴 살았는데 사실 이 백은 빠져도 이게 그냥은 안 죽거든요. 수는 납니다. 귀에서 어쨌든 이 형태는 막으면 젖히면 뭐 이렇게 두면 이제 되지 않느냐 하는데 이 빵 때리면 이건 너무 말이 안 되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두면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 귀, 귀나, 귀가 잡힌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너무 이제 우울해지니까 일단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끊었는데 이 끊은 수의 의도는 흑이 이쪽으로 늘, 늘면은 이제 전체를 잡으러 가겠다 이것입니다. 여기 선수고 있는 것도 선수고요. 또 호구까지 선수되니까 흑도를 공격하겠다. 그래서 판팅위가 늘었고요. 이렇게 밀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밀어가는데 뭐 흑보고 계속 굴복해라 이거죠. 그럼 그래서 이제 흑이 옆으로 느니까 백이 치중 가서 흑돌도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이거 쭉 밀어둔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뭐 이렇게 두고 나중에 여기 가면은 이 좌변 모양도 좋아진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판팅위가 이제 도망을 갑니다. 이게 잡히면 안 되니까 또 여기 갔다가는 뭐 이거 맞고 이런 거 이제 당하면은 뭐 다 틀어막히고 괴롭다고 보고 이제 중앙 쪽으로 좀 뚫겠다 이건데 밀고요. 한 칸 뛰었는데 인간적으로 이렇게 두면 이제 이 한방이 너무 아프다 이거죠. 이렇게 되면은 이 모양이 빈 삼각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도대체. 뭐 부메랑 같은 모양이어서 바둑에서 이런 모양들은 안 좋아요. 한 칸 뛰고 신진서 구단이 밀었습니다. 젖히고 이었는데 뭐 이거 늘면은 맞고 이렇게 이제 가겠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뭐 여기서는 이제 뭐 이거 단 하나 단수 정도 쳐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요, 요쪽을 빨리 가겠네요. 백은 어쨌든 젖히고 잇고, 예, 호구를 쳤습니다. 지금 호구 쳐, 쳐도 친수는 뭐냐면은 이제 좀 여기에 머리를 맞으니까 아무래도 뭐 이렇게 흑이 둔 다음에 좀 공격당하는 게 피곤하니까 이렇게 둔 거고요. 잡으니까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자, 젖히고 끊고 이었고요. 여기 또 쳐들어갔는데요.
손을 빼면은 이제 단수 쳐가지고 흑돌들이 괴롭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었는데, 그냥 요거 두면은, 이거를 이제 젖혀둔 이유는 이걸 두면 나중에 젖히면 이렇게 젖히니까 별거 없다 이거고요. 젖히고 있고, 예, 쳐들어갔습니다. 여기 넣으니까 백이 한 칸 위로 뛰었고요. 날일자로 두니까 이제 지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판팅위 선수가 어쨌든 이렇게 흔들려고 하는데 신진서 구단이 쉽게 쉽게 두고 있어요. 근데 이제 판팅위 선수가 아주 더 약이 올라가지고 막 싸움을 걸어가는데, 일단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둘 수 있는 의도는 요 초반에 넉점을 잡은 여기서 워낙 큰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이제 무난하게만 가면 내가 이긴다 이거죠. 붙이니까 늘고 찝으니까 또 이었습니다. 나오니까 이렇게 있고 찌르자 붙이고 이렇게 늘었는데요. 뭐 여기서 진짜 한 방에 역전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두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걸 붙여둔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이렇게 막 백이 뚫고 나갈 때, 왜냐면 여기에 백돌이 하나 있는 게 좀 도움이 된다 이것입니다. 붙이고 늘고요. 이렇게 두고 찌르고, 예, 날일자로 두니까 늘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막으니까 나와 끊었는데요. 여기서 그냥, 예, 판팅위 선수가 너무 쉽게 뒀어요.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지 흑이 이런 걸 두고 이 중앙 흑돌을 살려야지 바둑이 됩니다. 예. 이걸 젖히고 막으니까 이렇게 이제 치중을 갔고요. 한 칸 뛰니까 요 중앙 일곱 점이 다 잡히게 됐습니다. 아, 이건 뭔가요? 이거 정말 심, 심각한 거죠. 보자, 이렇게 붙이고 백이 늘었고요. 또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단수 치고 젖히고 이렇게 쫙 벌렸는데, 뭐 신진서 구단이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지금 중앙이 들어가니까 뭐 거의 이게 이것만 삼십 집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흑이 잡았지만 이게 아, 진짜 우울한 게 다 선수로 듣는다 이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선수 들으니까 별게 없죠. 이게 붙이니까 백이 젖혔고요. 또 젖히니까 따내고, 예, 확실하게 두고 그냥 신진서 구단이 최강으로 버팁니다. 예, 덤빌 테면 덤벼봐라 이거죠. 뭐 이거 뭐 붙인 수의 의도는 이제 백 보고 이런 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또 둬가지고 어떻게 좀 비벼볼까 하는 건데, 예, 신진서 구단이 그러니까 이거야. 너 지금 난, 내 앞에서 비비려고 하냐? 그럼 이제 바둑에서 이 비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안 되는 걸 억지로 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비빔, 예전에 이제 연구생 할 때 막 비빔면 이런 말도 했었거든요. 상대방이 엄청나게 그냥 짜증나게 둔다 이런 뜻입니다. 뭐 그리고 짜증나게 둔다고 하면 짜장면이라고 하죠. 예.
단수 치고 이제 확실히 비벼주겠다 이거예요. 예, 끝장내겠다. 일단 예, 요 흑돌 여섯 점 살아있냐 이거죠. 이으면은 한 칸 뛰어서 공격하겠다. 그러니까 뭐 여기서 어떡합니까? 판팅위. 예. 상대가 신진서야. 어, 그러니까 도망가야지. 그러니까 이제 툭 한 칸 뛰고요. 요 또 이제 붙여서 이렇게 젖히면 늘겠다. 이걸 두니까 붙이고 잇고 흑이 이을 때 이렇게 이제 들여다봅니다. 자, 입구자로 두니까 붙였고요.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한 칸 뛰어서 흑 전체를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입구자로 두고 붙이고요. 흑이 붙이니까 백이 또 젖혔습니다. 한 칸 뛰니까 이제 흑돌들을 이게 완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이제 판팅위 선수가 완전 말이 안 되는 거죠. 정신을 못 차립니다, 진짜. 야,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완전히 이거는 흑의 유일한 보가라고 할 수 있는 요 상변이 초토화가 당했어요. 그리고 이게 확실히 살아있는 돌, 돌도 아닙니다. 게다가 또 이거 끊어가지고 이제 흑이 이 빵 때림까지 선수로 주니까 백이 붙이고 예, 단수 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결국 이 장면에서 판팅위 선수가 기권을 했는데요. 지금은 뭐 바둑 백이 덤을 줘도 유리합니다. 지금 바둑은요. 예. 그러니까 백이 덤을 받아야 되, 되는데 바-, 덤을 줘도 유리하다 이러면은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바둑은 진짜 신진서 구단이 그냥 판팅위 선수를 진짜 눈이 휘잉휘잉 돌아가는 공격력으로 이기는 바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미있으셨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